예, 안녕하십니까. 자, 다시 자평진전을 강의하는 거예요. 이 자평진전도 역시 운을 본다는 거예요. 예, 운을 봐서 운도 보고요. 일주의 강약도 봐요. 격만 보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요즘 격국론을 하시는 분은 아, 이게 격이 잡혀졌으면 좋은 격이다, 정관격으로서 라고 하지만 정관격도 나쁘려면 얼마든지 나빠요. 예, 그래서 격만 잡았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 격에 따라서 대운이 어떻게 흐르느냐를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효첨 선생은 취운론의 도로, 예, 취운론의 도, 운을 취할 때의 방법이다. 그래서 하나의 팔자에는 쭉 하나의 팔자로서 논한다. 그 팔자 팔자마다 다 틀리다는 거예요. 그 이치는 매우 정치하다, 예, 치밀하다. 그 법은 심히 활간이라고 그러죠. 예, 살아있게 보아야 된다. 단지 그냥 대략지연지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은 그 변화하는 것은 그 보는 사람에 따라 틀리다는 거예요. 변화하는 것은 재인, 사람에 있다. 그러니까 얼마나 잘 보냐 못 보냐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불간이야, 억지로 끌어당기진 말아라. 더럽히진 말아라. 더럽힐 이자도 되지만 진흙 이자예요. 예. 물이 있는 흙이죠. 진흙탕. 예, 억지로 끌어당겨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관격의 운을 취하는 방법에는 뭐냐? 정관격에서 바로 소통지, 거기에 통관하는 격이 있는데 분이배지 나누어서 배합해서 봐라. 정관에서는 용 쓴다. 재성과 인성을 쓸 수 있어요. 예, 상관은 못 쓰는 거죠. 예, 그러면 재성과 인성은 천간으로 동시에 투출하면 안 된다. 왜? 재극인을 하니까. 그러면 재성은 상신이고 인성은 구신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벌써 이렇게 일주를 들여다보라는 거예요. 일주가 조금 약하면은, 즉 조신, 일주를 도와주라. 그럼 인성을 먼저 써야 되겠죠. 관이 조금 약하면 어떻게 해요? 즉 조관, 관을 도와주라. 재성을 쓰라는 소리예요. 만약 관성이 투출해서 불가봉합, 관성이 투출했다면 어떻게 되냐? 합을 하면 안 된다. 합을 하면 안 된다. 또 불가잡살, 살과 섞여서도 안 된다. 불가중간, 관성이 거듭해서 있어도 안 된다. 그리고 만약 지지에서 형충이 일어난다? 이것도 불문 소치하야 묻지 마라. 어떤 국을 취해야 될지를 모두 개분리, 모두가 이롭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 정관격은 반드시 뭐냐면 천자가 있으면 천조가 있고, 예, 집안에는 뭐죠? 아버지가 있다. 그만큼 좋은 격이라는 거예요. 정관격. 그러나 조건이 여러 가지로 붙죠. 상신과 구신은 분명히 재성과 인성이에요. 예, 그러나 때에 따라서 다르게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자, 이게 제가 쓴 거예요. 평주를 한 설하고는 이 부분에 사례명조 1번과 2번을 넣어서 위에 심효첨 이론을 설명했다 하고 있다. 설하고는 대운까지 설명하고 있어요. 다음과 같다라고 해서 이게 설상공의 첫 번째 명이었잖아요. 예. 갑신, 임신, 을사, 무인인데 이거 정관을 써요. 이건 아주 정관을 쓰는 거예요. 격용신이 용신이 됐어요. 예, 그러나 왜 그러냐? 미달금체라 그래요. 특수격이에요. 예, 특수격이 됐어요. 근량을 달아봐서 4.2 미만이면 미달이 되는 거예요. 종주오행이 4.2 미만이면 그럼 그것을 생하고 그것을 설하는 거. 토금수로 가는데 금이 우선 주체가 되겠죠. 무게가 제일 작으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금, 수, 운으로 흐르면 된다라는 거예요. 설하고도 이 인운을 꺼려해요. 왜? 들어와서 인신충, 요 뭐죠? 양인, 양신이 충이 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예, 사주 잘 봤어요. 예. 차위, 론, 어디에 있냐? 정관편에 설상공명이다. 월령이 정관이고 겸해서 용 쓴다. 재성과 인성을 쓰겠다는 거예요. 맞죠? 토, 금수. 왜? 미달 종주니까 아주 첫 번째 정관격에서 제대로 아주 심효첨 선생께서 아주 샘플을 아주 기가 막힌 걸 설상공을 갖다 놓으신 거예요. 이게 상신이고 격용신이고 이건 구신이에요. 예, 그래서 하나 둘 셋 셋 아주 전적으로 토금수를 쓰는 운이죠. 예, 그래서 사주가 참 좋죠. 희 반가운 것이 재인간의 사이에 중격 가운데 을목이 끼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땐 또 넘어 다닌다고 했다가 이때는 심효첨 선생과 똑같이 중격 가운데 을목이 끼었다고 그러죠. 양불상에 서로가 장애가 되지 않는다. 고로 가, 겸용 둘 다 다 쓸 수 있다. 그래서 그러나 그러면 결국 격국론도 이렇게 무게중심론으로 다르니까 용신이 딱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러나 추목은 조령 메마르고 떨어졌다. 가을나무니까요. 예, 가을나무니까. 관봉 생 복록. 관이 뭘 만나냐? 녹을 만났다라는데 이게 무슨 뜻인고 하니, 이게 아마 이 녹을 만났다는 걸 거야. 신신. 이거 두 개 다 만나야만이 4.2 미만이 돼요. 예, 그래서 이 속에 무토가 살아서 이건 올라가고요. 예, 그래서 4.2 미만이에요. 그래서 재관태왕하다. 재성과 관성이 태왕하다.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소위 신초경, 신이 일주가 조금 약하다. 마땅히 취, 조신자. 이건 임수를 취하라는 거 아닙니까? 유운의 7살이지만 설제 생인 최미. 이때 어려서 제일 좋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갑운엔 방신 역길, 일주를 도와주니 길할 것이다 라고 하죠. 만약 갑신년이 아니고 기유년으로 바뀌었다면, 이 갑신년이 아니라 기유년이면 임신월이 나올 수가 없죠. 그럼 뭐 할 말도 아닌 걸 했어요. 행갑운에 합겁 파인하면은 즉 불미하다. 소위 인 한신이 배합해서 시기가 부동하다라고 하는데 그런 것까지 가정할 필요는 없죠. 예. 술은 제왕해서 그러나 시 반가운 것은 불상인 인성은 깨질 수가 없잖아요. 예. 술토가 지지와 갖고 무슨 임수를 깨겠어요. 그러므로 무애 그렇게 장애가 없었다. 을해지후에 운행 북방인지라 단 해운에는 봉 사충에서 미필 무풍파라고 해서 아마 이렇게 되는 거죠. 풍파가 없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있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소위 지지의 배합은 시기가 다를 수 있다라고 해요. 이건 맞는 소리예요. 지지 대운을 확실하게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수루는 이 술이라고 했는데 무운이겠죠. 무운은 재성파인하니, 이거 이때가요. 예, 무운은 재성파인하고 인수가 양인 양신이 되므로, 인은 양인 양신이 되므로 충관하니 개불미하서 태 위태로웠다. 어디에 이르길 차종의 아주 죽음까지 이르렀을 것이라고 예언을 하네요. 예, 설화가. 예, 그래서 설상공명을 한번 볼게요. 예. 예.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미달금체예요. 예, 금체 수금용조로 흐르죠. 이때 좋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양인 양신을 충하니, 예, 인신사에 이제 이 해운은 인신사회가 들어서 좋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그냥 넘어가도 돼요. 예. 자, 다음 두 번째 무명시입니다. 무명시. 자, 이렇게 놓을까요? 예, 됐네요. 임술, 정미, 무신, 을묘라고 해서 이게 잡기 재관격이에요. 미토 속에 있는 을목이 투출해서 무토를 정관이죠. 정관이니까 하는데, 정관이면 그러면 결국은 이 목을 뭐죠? 생하는 것이 상신인데 이 미토, 임수가 상신이 돼요. 그리고 이게 실제적으로는 상신만 있지 구신은 없는 거예요. 구신이 여기 있긴 있어요. 그러나 이 구신은 못 써요. 왜? 구신은 체가 돼버렸어요. 오히려 식상이 강해서 화체 수금용조예요. 그러니까 이 용신에 따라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일주가 아니고. 예. 일주를 기본, 용신을 기본으로 했을 때 상신은 도움이 돼, 아니, 구신은 도움이 되질 않는다. 만약 이 천간으로 금운이 들어오면 이 뭐죠? 관계없다. 금운이 들어오면 이 정화가 극을 하니까 안 좋다. 예, 구신 노릇을 못한다. 구신이 노릇을 못한다. 왜? 이 정관을 막아주려고 하지만 그 막는 게 좋은 게 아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상신만 쓰는 것이다. 임수만 쓸 수 있다. 차위, 설하고는 차위 정관편 중에 잡기 정관격이에요. 결국은 비록 재인이 병토하나, 인성이죠. 그리고 재성과 인성이 병토하나 정임이 일합했어요. 그래요. 맞아요. 재인 양 둘 다 잃었다. 그 쓰임을 잃었다는 거예요. 뭐 참고하라 식감 배합 성정절이라고 했는데, 고로 외로운 관이 무보론 뭐죠? 도움을 받을 만한 것이 없다. 그러나 그렇진 않아요. 대운이 흐르면 풀어지는 거예요. 이것도요. 정임 합화가 안 됐으니까. 예, 합화가 안 되고 합을 하고 있는데 대운에서 풀어질 것이 오면 풀어진다니까요. 예, 쓸 수 있어요. 더하여 묘신 상합하겠대요. 여기가 상합을 한다는데 이게 을강합을 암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술미 형상하고 아주 나쁘게 평가를 하네요. 상형에서 관성지근이 피손, 이 뿌리가 상하게 됐다라고 하지만 술미형은 볼 수 없어요. 형까지 볼 필요가 있나요?
차이 팔자의 근본이 약점이다. 이런 것이 다 이 팔자에서 약점이 된대요. 노논주 이런 당황, 마땅히 왕하다고 하죠. 그래서 인성이 강하니까요. 술미하고요. 예, 그래서 관성초경, 예, 가벼워요. 그래서 의치조관, 관성을 도와줄 게 있으면 임수밖에 더 있겠어요. 경술지전 무가운, 이 운이 안 좋다고 하는데 괜찮아요. 예, 왜냐하면 수체니까, 아니 화체니까 수금용조예요. 그래서 이 사람 지금 뭘 모르는데 용신을 잡아 놓으면 이 금운도 좋다라는 거예요. 이따 풀어봐 드릴게요. 저 무게제 중심론으로. 해, 임자, 계 20년 재지하니 생조관에서 위 일생 최득의 시 가장 좋은 때가 이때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뭐 그렇게 뭐 이때도 관계없어요. 예, 화가 강하니까 금운이 들어와서 이걸 풀어주죠. 요게 희신이니까요. 예, 많이 들여다 보이는데요. 뭐. 자, 무명시 한번 볼까요? 예. 그렇게 나쁘질 않아요. 예. 자, 무명시 1번이에요. 10명 이상이 돼요. 예, 저 뒤까지 가면. 자, 보세요. 예. 화체 수금용조의 수용신이잖아요. 금운이 되니까 이거 보세요. 이것도 괜찮아요. 예, 사주 좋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넣어놨겠죠. 심효첨 선생이 샘플로다가, 예, 넣어놓은 거예요. 이건 분명하게 정관격에 이거 상신을 쓴다. 격 용신으로선 상신 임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마지막이에요. 자, 더 설명하고 있습니다. 1-1번. 관에서, 정관에서 재성을 쓴다? 그러면 상신이죠. 예, 그러면 운에서는 인수가 있으면서 신앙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관을 쓸 때, 정관격에서 재성을 쓸 때. 왜? 그 이유는 일주가 약할 것이다 라는 걸 상상하는 거예요. 또 꺼리는 것은 상식이에요. 왜 상식이냐? 일주를 설기시키잖아요. 그리고 재성을 도와주고 있잖아요. 예. 격 자체에서 재성을 쓸 때예요. 그래서 인수운이 좋고, 그러면 결국은 보세요. 이게 바로 이운이거든요. 인수는 아닌데, 예. 상식운이네요. 예. 상식이다. 또 신앙하면서 재성이 가볍고 관성이 약할 때는 즉 거듭해서 재관운으로 흘러야만 된다. 맞아요. 네, 맞아요. 재관운으로 흐르는 게 좋죠.
야, 오늘 이게 이제 두 번째 설명이지만 세 번째 사례명제예요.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정관에서 폐인을 한다. 이거는 구신을 쓰겠다는 거예요. 아까 거예요. 예. 운이 재향, 예, 재향으로 흐르는 게 괜찮아요. 상식은 오히려 반대로, 오히려 길하다. 상식도 길하다. 아, 이게 바로 이 운이네. 예, 이 사주 자체네요. 예. 예, 바로 인수를 쓰니까, 아니죠. 재성을 쓰니까 상식도 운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예. 일주를 위주로 또 설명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바로 그거예요. 상식 반대, 예. 오히려 길하다. 만약 관성이 중하고 일주가 약할 때는 폐인할 때 인성을 차고 있으면 신앙하면서 마땅하다. 그러니 반드시 불필재운, 재성으로, 재운으로 흐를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이제 이 사주체가 엄청 약한 것 같지만 강하게 변한 거예요. 그 이유가, 자, 이건 정관격의 격은요. 그렇지만 이건 정관격에서 뭘로 변하냐? 인수격으로 화해버린 거예요. 해명이 목국을 이루잖아요. 이거 정관격에도 넣어놨잖아요. 용신이 변할 수 있다. 분명히 3권에서 설명을 드렸거든요. 이 심효첨 선생이. 이게 바로 용신이 변했는데 용신을 그냥 놔둔 거예요. 예, 그리고서는 인성국을 이루니 바로 뭐죠? 재성을 써라 라는 거예요. 이게 목국이에요. 목재 금토용조예요. 금 쓰는 거예요. 예. 요렇게 시지에 용신이 있으니까 말년운이 좋았겠죠. 그러나 말년운이 별로다. 지지로 사오미가 이게 뭐죠? 뭐 음년생이라 그렇지 양년생 같았으면 제대로 양년생도 뭐 그렇게 좋지 않네요. 해자축 인묘진으로 가니까 좋지 않네요. 이게 오히려 다행히 좋네요. 역운으로 흘러는데. 자, 설화거가 설명했어요. 제가 여태 얘기한 거 관이 화했다. 인성으로서 투재성하고. 예, 그래서 정관장의 김장원의 명이다. 해명이 삼합을 함으로써 관이 화해서 인성이 됐다. 맞아요. 을목투출하니 신왕인중하다. 신왕인중하다. 그래서 용재손인 재성을 써서 인성을 덜어내야 된다. 시봉경술하니 재성유군, 재성이 유군에서 초원에 신유 서방재지라. 예, 괜찮아요. 이런 태왕함으로써 임계관살 설 재성 생인함으로써 역시 불임이. 이게 무슨 뜻이에요? 임계가 여기까지요. 임계. 예, 이게 그렇지도 않아요. 예. 재성을 뭐 설한다? 그렇진 않아요. 아, 그러네요. 아, 목운으로 잡으면. 그러나 뭐 이 천간으로 이렇게 정화가 있고요. 오히려 이 화운이 들어오는 게 안 좋아요. 미, 오미 화국을 이루고 해서 지지로 다 사오미가 흐르는 게 더 좋지 않아요. 계미지후 운전 난방하니 이런 태양에서 임계 관살 설제 생이나 역시 불미다. 임계가 불미한 게 아니라 지지가 화운으로 흘러서 불미하다. 차는 소위 신앙 폐인함으로써 뭐죠? 신앙한데도 인성을 폐했으니 식상이나 재성운으로 흘러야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지금 말년에 인성운으로 흐르니 좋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또 그렇게 한편으로는 보지만 이게 목체 금토용이기 때문에 화운에 들어오면 어떨까요? 인성을 뭐죠? 좀 좋지는 않긴 하겠네요. 일주가 더 강황해져서. 예. 김장원의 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장원은 뭐죠? 장원급제를 했다는 소리죠. 예, 김장원. 네. 이 미토운에 들어와 있는데 이 미토운은 별로 좋을 것 같질 않네요. 지금 이게 경신 운이 제일 좋아요. 예, 천년운이. 그래서 이때 장원이 됐겠죠. 예. 그리고 이때 좀 고생을 할 거예요. 지지로 들어오는 화는 목이니까 목을 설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일주에 도움을 더욱 줘서 좋을 것 같질 않네요. 오래 살았다면 이 기미 대운까지 가죠. 미토 들어오면 해묘미 목국을 이루어서 끝나는 사주죠. 예. 이때 좀 정신적으로 힘들었을 것 같네요. 앞으로 미운에 들어왔죠. 지금도 현재 별로 좋은 게 없을 것 같네요. 예. 예, 그렇게 되네요. 자, 그리고 제가 종관격 여명사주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관이 강해서 할 수 없이 종관격이 된 여자예요. 이런 여자들은 직장 생활을 아주 참 잘해요. 네. 자, 종관격 여자예요. 47세 여기 들어와 있죠. 그러나 지금 거의 다 끝나가죠. 이 신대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불안하죠? 예, 그래서 이 사주가 여기까지는 좋았다. 지금 현재까지는 쭉 좋은데 이 경고 메시지가 나올 것이다. 내년서부터 임인운으로 보면 임인대운은 그래도 괜찮은데 임인 계묘 갑신 계묘 임여진, 갑진, 을사, 병오. 그건 좋은데 대운이, 이 신대운이 들어오면 별로 좋을 것 같질 않죠. 목용신이니까요. 현재는 남편하고 잘 살고 애들도 있고 좋아요. 이 사주는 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좋게 이렇게 흐르고 들어오는데, 이 사주를 제가 어떻게 구했냐면 제가 아는 분이 이 사주를 들고 와서 이거 감평 좀 해주세요 라고 해서, 어떻게 이 여자가 뭐죠? 살림도 잘하고, 이게 갑목이 너무 강하고 관살이 강한데 이게 어떻게 살림도 잘하고 있고 남편 법도 좋으냐고 물어요. 그런데 이 사주가 정관격으로 봐야 되는 사주예요. 정관이면 목이 용신이거든요. 예, 그렇게 봐야죠. 그래서 이 정관으로 보는 거예요. 이 두 기토는 힘을 못 써요. 그래서 정관격으로 해서 이 사주 현재까지는 남편한테 잘 이쁨 받고 잘 살고 애들도 잘 낳고, 예, 그렇게 사는 사주다. 예, 그래서 그러나 이제 요 신유대운 두 운은 좀 좋지 않을 것이다. 이때 좀 건강상 주의를 하라고 당부를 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 병술 정해까지 다 좋죠. 예. 이때 한 5년 5년이 좀 불리할 거예요. 이 사주는요. 예. 어려서 조금 불리했겠죠. 이분은 사운이 들어와야나 괜찮을 거예요. 인문도 괜찮아요. 예. 그래서 아시는 분이 이 사주를 갖고 와서 이게 정관격이 가능할까요? 해서 정관격으로 보시는 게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털어놓기 시작을 하는데 남편이 잘 나가고 있다고 그래요. 예, 정관격이니까 남편 잘못이겠죠. 예, 애도 잘 낳고 있다는 것이죠. 정관격 여자들이 뭐죠? 남편한테 이쁨 받아요. 예, 이쁨 받죠. 잘하니까, 잘하고 하니까요. 예. 자, 오늘은 정관격 설명을 했습니다. 역시 정관격의 취운론이죠. 예, 오늘 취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심효첨 선생은 좋은 사주만 가지고 만들어 놨으니까 볼 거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검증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이제 검증을 해보는 겁니다. 예, 마치겠습니다.